안녕하세요. 백우산산나물TV 자연농부입니다. 오늘은 작년 1년생을 갖다가 밭에다가 심어서 2년생 만든 아이들, 그러니까 작년에 큰 모종이다 라고 얘기해서 백우산 산나물에서 분양한 모종들이 있거든요. 그 분양을 다 하고 난 다음에 빈 밭이 있어서 1년생을 갖다가 다시 제가 직접 키워 가지고요, 2년생이 된 아이들을 보여드리려고 밭에 나와 있는데요. 1년생을 키우면 2년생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직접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줄 따라서 쭉 가고 있는 오목오목 튀어나와 있는 아이들 있죠? 이 아이들이 눈개승마 이제 2년생들이에요. 그런데 얘네들 작아 보이는데요. 물론 작겠죠. 왜냐 그러면 봄에 모종을 하고 난 다음에 조금 늦게 정식을 한 거예요. 정식을 했다라는 거는 모종을 갖다가 밭으로 옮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강원도 홍천이다 보니까요, 날씨가 많이 추워요. 날씨가 춥다 보면 제가 2년생 모종들 어떻게 하면 많이 죽는다라고 말씀드렸는지 영상에 보면 있는데, 보이세요? 지금 얘가 한 덩어리인데 땅이 이만큼이 지금 없어져 보여요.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 땅이 한번 들렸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앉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러거든요. 얘네들 사이즈가 보면 어떤 거는 조금 크고 어떤 거는 조금 작고 이렇게 돼 있는데, 요 같은 경우는 물 먹는 거 하고요. 또 언제 식재했냐에 대한 차이가 있어요. 봄에 식재한 아이들은 그나마 요렇게 조금 실해요. 지금 여기 보면 조금 실하고요. 요쪽으로 넘어와서 가을 식재한 아이들이야. 얘는 가을 식재한 거예요. 가을 식재한 아이들은 이제 포트에 있는 거하고 똑같이 조금 어떻게 해요? 여리여리해요. 이렇게 여리여리한 이유가요, 활착을 하고 난 다음에 얘네들이 자랄 수 있는 기간의 차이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얘네들을 이렇게 키워보면 이런 문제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봄에 식재를 하면 대신 나쁜 점이 뭐가 있냐 그러면 풀하고 전쟁을 해야 되고요, 물하고 전쟁을 해야 돼요. 그래서 가을 식재를 하게 되면 살리기는 편한데 언제 문제가 생기냐 그러면 이거요. 이런 문제. 봐, 여기 옆에가 다 들려버렸죠. 옆에가 이렇게 다 들려버리면 볼까요? 옆에 이쪽이 다 들려서 지금 요 중간에 여기 조금만 살아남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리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가을 식재를 하게 되면 땅이 안착할 수 있는 시간이 짧아서요, 요렇게 들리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많이 들리는 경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말라 죽었죠. 죽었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죽는 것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산 거하고 죽은 걸 어떻게 구별하냐 그러면 끝에 보면 완전 삐쩍 말랐죠.
그런데요, 살아있는 애들은요, 요렇게 앞에서 보면 여기 보이세요? 여기 앞에 움틀나고 움이 보이죠? 자, 얘 같은 경우는 산 경우, 얘 같은 경우는 사실상 죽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직 여기는요, 밭을 만드는 경우라서요, 2년생들 조금 남아있는 게 있어서 포트에서 나와서 보식이란 걸 할 건데요. 그래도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태다 보니까 얘네들이 앞으로 자라면서 어떻게 자라는지에 대해서는요, 다음에 영상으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생각보다는요, 활착률이 괜찮아서요, 네, 요렇게 예쁘게 살아있는 아이들이 많아서 자, 요거를 어떻게 관리하냐에 대한 문제만 잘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1년생 모종을 키운다라는 거는요, 실제로요, 물하고 그리고 풀하고 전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제가 해봤더니 그렇게까지 살리기가 쉽지는 않아요. 눈개승마 잘 안 죽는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 1년생 모종은 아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그러면 1년생 모종은 다른 어떤 작목보다요, 관리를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것도 같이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요, 제가 다시 한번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